브레인롯 훔치기에서 역대급 신규 brainrot을 얻었습니다. 10B 방문 축하 기념으로 개발자가 lucky block을 뿌렸는데 다이아에 10B가 달려있었습니다. 바로 오픈해보겠습니다. 아슛! 저는 오르칼렐로가 나왔는데요. 이거 좋은 건가요? 이번엔 점프력이 높아졌는데 갑자기 바닷속으로 변하더니 트랄이랑 오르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개발자가 오르를 뿌렸습니다. 그 오르에 트랄이 지느러미를 달아줬는데요. 이거 완전 혼종인데? 여기서 개발자님이 갑자기 신규 brainrot 오르칼리토스를 뿌렸습니다. 와, 게다가 저는 골드까지 붙어서 더 좋았는데요. 그런데 또 대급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번엔 새로운 시크릿 의자도 줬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퓨즈 머신이 바뀌었다 해서 새로 뽑은 오르칼렐로를 넣어봤는데요. 와, 이제 확률까지 나오네. 대박이다. 로스 오르칼리토스는 10% 확률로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바뀐 점은 스킵하는 기능이 300로벅스에서 200로벅스로 저렴해졌습니다. 이렇게 된 거 오르칼리토스 뽑아봐? 가자! 어?